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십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인데요. 아, 그 후에라고 얘기하죠. 그 후에면 어제 본문 아, 다음인데 어제 아, 그 지역에 있던 여러 아, 아직 정복하지 못했던 그 지역들을 아, 이제 정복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었고 또 아, 행정 조직을 아, 아, 그 안에 질서를 세워가는 아, 다윗의 모습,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렇게 그, 그 말은 뭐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어느 정도 질서를 잡아갖고 어떤 국가의 형태를 띄웠다라고 어, 이야기하는 거죠. 그 후에 일어났던 어떠한 사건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암몬 자손의 왕 아, 나하스가 죽었다라고 얘기해요. 어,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 어, 암몬 자손의 왕, 암몬 족속에 되죠. 그래서 암몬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해서 어, 왕이 됐죠. 어, 다윗이 어, 이르되 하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어, 전에 어, 다윗이 이제 이 죽음을 보고 어, 아하스의 죽음을 보고 어, 호의를 예전에 받았던 것을 기억해내죠. 어, 그래서 어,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하눈에게 호의를 베풀리라. 아, 그리고 그래서 그 호의를 베풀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냐면 사절들을 보내서 어, 문상을 하게 됩니다. 사절을 어, 보내고 어, 문상을 하게 하죠. 아, 다윗의 아, 호의가 아, 그들에게 가는 거죠. 암몬 족속에게, 예, 암몬의 새로운 왕에게 아, 이제 호의를 베풀게 되는 거죠. 근데 아, 문상함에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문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하, 존경함인 줄 여기시나이까. 아, 그 안에 그 호의를 왜곡되게 받아들이죠. 아, 이 호의가 왜곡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내가 아, 누군가에게 호의를 베푼다 할지라도 이거 아무리 좋은 뜻이라 할지라도 그 상대방이 아, 그 호의를 아, 왜곡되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지금 다윗이 커진 거예요. 예, 다윗이 커졌고, 아, 상대방은 아, 그 여러 나라들을 지금 다윗이 정복을 했는데 그 상대방은 그 다윗보다 아, 약한 거죠. 아, 상대방의 그 연약함 때문에 아, 우리가 아무리 호의로 사랑을 베푼다 할지라도 그것이 아, 왜곡되게 받아들여질 수 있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아, 그는 이 호의를 받은 사람은 자신의 약함과 아, 또 예전에 그 상처와 아, 연합해서 아, 이것과 반응해서 움직이고 또 어떻게 합니까? 아, 봐라, 우리 죽이려고 하는 거다. 아, 하눈이 그래서 다윗의 아, 신하들을 잡아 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아, 엄청난 실수를 하네요. 그렇죠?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서 수염을 깎고 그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죠. 아, 이 호의를 아, 굉장히 아, 어떤 수치스러운 아, 모욕으로 어, 반응하게 됩니다. 아, 다윗이 이제 그 당한 일을 듣고 아, 이 암몬 자손이 그렇게 자기들이 지금 아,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한 것을 알죠. 그래서 하눈과 암몬 자손은 더불어서 아, 은 천 달란트를 아람 사람들과 그러니까 연합군을 만들어요. 그래서 아, 아람. 근데 아람이 어제 보면 어제 아람이 아, 그 다윗에게 이미 졌던 민족이죠. 패배한 민족이죠. 그러니까 그 패배했던 아, 그 아람과 연합하여서, 그러니까 자신의 약함과 아, 예전의 그 실패의 아, 감정들이 연합해서 또 그것을 위해서 뭘 바쳐요? 아, 삭슬 내고 아, 그들은 또 아, 그거 그들을 돕고 연합하게 되어지는 거죠. 아, 약함과 아, 실패가 결합하게 되어지고 아, 그것을 위해서 거래하는 방식으로서 아, 연합을 하죠. 그래서 아, 삭슬 내고 은 천 달란트래요. 한 달란트가 엄청 많은데 천 달란트를 아, 천, 아, 천문학적인 그 액수를 지불해서 아, 그 자신의 모든 대가를 아, 천문학적인 대가를 아, 대가를 지불하죠. 결국 그들은 어떻게 해요? 아, 병거 삼만 이천 대 그의 군대를 고용하여서 아, 그들이 와서 싸우려고 한지라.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듣고 요압의 아, 용사, 예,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냈더니 아, 결국 뭐 안 봐도 뻔하겠죠. 예, 이스라엘 중 뽑은 자를 뽑아서 진을 치고 진을 치게 하고, 아, 아람 사람이 아, 나보다 강하면 내가 나를 돕고 서로 이제 아, 서로 돕겠다, 힘을 내라. 아, 뭐 지금 이것은 요압은 적이죠. 아, 다윗의 편이죠. 다윗의 들이 가서 아, 그들과 아비새의 수하들과 함께 진을 치고 아, 서로 돕고 하나 되어서 힘을 내라, 서로 격려를 하죠. 아, 힘을 내자. 하나님이 선하시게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길 원하노라. 요압과 그들과 싸우니까 그들이 아람 사람 앞에 나아가니까 보세요. 아, 이 암몬이 천문학적인 돈을 지불해서 아람을 의지했는데 아람은 바로 어떻게 합니까? 바로 도망가요. 예. 실패와 아, 연약함이 만났는데 아, 결국 그들은 서로를 지켜주지 않고 결국 이 다윗의 아, 다윗의 군대는 어떻게 서로를 연합하고 돕고 아, 너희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아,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반면에 이것은 뭘 근거로 모이게 됐습니까? 아, 성막을 중심으로, 아, 언약궤를 중심으로 아, 연합되어진 조직과 아, 여기는 거래적인 관계, 돈을 중심으로 모인 아, 조직과 아, 이런 차이를 보여주는 것을 아, 볼 수 있죠. 아, 결국 암몬 자손은 아, 아람 사람들이 도망함을 보고 싸워보지도 못하고 그냥 아, 도망하고 가는 거죠. 아람 사람이 아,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 불러다가 아, 한 거죠. 짜잔. 아람 다윗이 또 그들을 친다고 하니까 예, 아람 사람이 도망가고 또 다윗은 그들을 죽였고 도망가고 쫓아가서 죽였고 또 소박을 죽였고 그 조무래기들이 패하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죠. 예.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사람 도와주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음, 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결국 어, 이 약함은 어, 약할 때 또 다른 어떤 다른 사람들을 의지하고 거래적인 방식으로 힘을 합쳐봤자 결국 악함과 실패가 만나서 연합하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호의를 베풀 때 기억해야 되는 것은 나는 아무리 사랑으로 호의로 그들을 대한다 할지라도 그들의 약함 때문에 그들의 실패 때문에 그것을 상처로 두려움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상처와 두려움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것, 호의를 베푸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대할 때 어떤 방식으로 대해야 되는지 여기서 보면은 하나님이 선하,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기를 원하노라. 너는 힘을 내라. 아, 결국 거래적인 방식으로는 연합이 되어질 수 없어요. 아, 결국 이 언약궤를 중심으로 아, 모였을 때 그들은 진정으로 아, 하나 되어질 수 있고 연합되어지고 서로를 아, 신뢰하고 서로 도울 수 있는 관계가 되어지는 거죠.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 가지죠. 예, 오늘 두 가지 교훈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호의도, 호의도 상대방에 따라서, 어, 상대방에 따라서 해야 된다. 예, 약함, 약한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풀 때 아, 조심해야 되는 거죠. 아, 거래적인 방식으로 대가를 지불하고 어, 하나 되어지는 것, 아, 상처와 아, 약함과 실패가 만나봤자 아, 모래알과 같다라는 거죠. 아, 결국 무엇으로 하나가 되어야 됩니까? 아, 언약궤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되어졌을 때 우리는 진정한 연합을 아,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바라고요. 또 호의를 베풀 때 상대방의 연약함이 오게 됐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를 품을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약간 거리를 두면서 그에게 호의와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호의를 베풀 때도 사랑을 할 때도 상대방의 연약함과 실패와 상처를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고, 이 호의를 베풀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낮아지셔서 인카네이션 성육신 하셔서 함께 찾아오셔서 우리를 대해주신 그 방식으로 우리도 신뢰하고 사랑으로 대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돈을 중심으로 연합할 수 없는 것을 배웁니다. 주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하나 되게 하시고 사랑을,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저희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